할 수 있어! 버텨! 반갑습니다. 지웅지웅 하였지에 웅아입니다. 아이, 음. 여러분 마무리하고 올게요. 아! 오늘은 바로 테이프 강도 실험 이, 제가 테이프 위를 걸을 수 있을지 없을지 주 궁금해서 한번 테스트 한번 가세요. 준비물은 테이프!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테이프를 여기서 여기까지 쭉쭉쭉 붙인 다음에 거기를 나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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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보는 거입니다. 과연 성공한지 실패한지 한번 바로 실험 가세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때 테스트를 한번 해봤죠. 저희가 오십 줄이면 제 몸을 버틸 수 있지 않을까요? 일단 오십 줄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열 개가 지금 끝났습니다. 열 개. 얼마나 튼튼하냐면 봤죠? 봤죠? 봤죠?
왜 이러는 걸까요?
여러분 오십 개가 완성이 되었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걷게 되면 한 곳에 힘이 다 가기 때문에 실패를 할 것 같아요. 일단 그래서 제가 여기 한번 누워볼 생각입니다. 버틸 수 있다면 뭐 건너는 것도 어느 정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갑니다. 오! 괜찮을 것 같은데? 어, 근데 너무 무섭다. <laughs> 갑니다. 삼, 이, 일! 따라! 아! 아! 아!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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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성공했지요! 핑핑핑! 놓았을 때 너무 겁이 났는데 안정감 있습니다. 음, 걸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갑니다, 여러분. <laughs> 너무 무서워, 인간적으로. 갑니다. 잘 봐요. 지금 발을 여기에 올렸습니다. 백 킬로그램가 버틸 수 있는지. 하나, 둘, 셋! 오! 할 수 있어! 버텨!
네, 일단 걷는 거는 오십 줄은 실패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딱 백 줄, 백 줄에 한번 도전해 볼 겁니다. 오십 줄은 제 몸을 지탱할 수 있는 정도지만 백 줄은 건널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 바로 가지요! 아, 아쉽지만은 테이프가 소진돼서 백 개는 못했고 약 육십에서 칠십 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걸로 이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이 밑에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밑에는 이런 모습이에요. 이런, 알겠죠? 일단 백 퍼센트로 얘가 저를 버틴다는 거니까 한번 올라간 다음에 걸어보겠습니다. 올라갑니다. 따라! 올라갔습니다. 실패했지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하세요. 친구들 그럼 안녕! 실패. 지금 이게 끊어졌거든요. 여기 한번 보시면 이게 끊어졌습니다. 이런 형식으로 버티지 못하고 끊어진 게 보이죠? 지금 여기에는 제가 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게 지워지거든요. 지우, 다 지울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안녕 그럼.